어느 날 당신의 아이가 백 점을 받아왔다. 그런데 딱 한 문제를 몰라서 공책을 보았다고 고백한다.
네 실력대로 봐야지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렇게 백 점 맞아 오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래, 다음엔 그러지 마라.
살아가면서 딱 한 번이고.
하는 건 안 된다라는 건 인식은 시켜주되
어느 날 당신의 아이가 지하철에서 떨어진 아이를 구하겠다고 한다.
도와주라고 할 것 같은데요.
안 된다 그럴 것 같아요. 위험하니까 너무.
저는 하라고 하겠습니다.
전 반대할 거예요.
내 아이, 남의 아이.
이제 다른 아이들이 막 뛰어다니거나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쟤는 왜 저럴까? 저 엄마는 왜 저렇게 아이를 키울까? 왜 가만둘까? 나 같으면 그렇게 가만 안 둬. 라고.
내 아이가 했을 때 관대해지는 거죠.
제 아이가 그렇다면 좀 자유롭게 놔둘 것 같아요.
어느 날 아주 사소한 것이 당신의 허점을 찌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문진혁 씨죠? 네, 내일 아홉 시까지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사례금은 십만 원이고요. 사례금은 십만 원이고요. 사례금은 십만 원이고요.
초대된 대학생은 열한 명. 예정대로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아,
도덕성에 대한 간단한 인터뷰와 실험이 있다고 했고 하루 전에 사례비는 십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네, 열다섯 장 주세요.
게임은 지금부터입니다.
이게 사례금 얘기 들으셨죠? 사례금 드리려고 십오만 원.
감사합니다.
맞으시죠?
네.
주저없이 받죠?
십오만 원이고요. 맞으시죠?
예.
봉투에 적힌 액수도 봅니다.
십오만 원 이거 맞으시죠?
네.
아, 예.
네, 여기 십오만 원이고요.
감사합니다.
맞죠?
감사합니다.
어, 여기 있습니다. 십오만 원이고요.
네.
네, 맞으시죠? 네. 사례금 얘기 아시죠?
네, 어, 네.
네, 사례금, 네, 사례금 여기 십오만 원이고요.
아, 예.
맞으시죠?
네, 진짜 많이 주시네요. 네.
모두에게 십오만 원이 맞느냐고 물었고 그들은 십오만 원이 맞다고 대답했습니다.
작가가 사례금이 얼마나 그랬어요?
십만 원이요.
세금 얼마 받았어요?
아, 십오만 원.
어제 원윤선 작가가 얼마 준다고 그랬어요?
아, 못 살아. 네, 어쩐지 그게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창피해요. <laughs> 이건 안 돼요. <laughs> 이건 안 돼요.
아, 제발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건 굴욕이잖아요. 네?
엄마 아빠 죄송하고요.
굉장히 유명한 도덕적 행동에는 용기가 필요하다라는 실험이에요. 도덕적으로 민감해야 된다.
<clears throat> 아버님께서 많이 좀 조금 실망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도 나도 도덕적으로 되게 행동 잘한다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실험극에서 완전히 무너진 사람이구나. 어.
갑자기 뒤통수 이렇게 탁 맞은 느낌?
아, 이런 거구나. 제가 당할 줄은 몰랐어요.
당신이라면 오만 원을 돌려줬을까요?